자, 5번 문제입니다. 공공선택 이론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공공선택 이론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자, 1번. 합리적 선택 제도주의를 대표하는 이론으로서 경제학적 분석 도구를 투표 규칙, 그 다음에 투표자 행태, 정당 정치, 관료 행태, 이익 집단 등의 연구에 적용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1번이 적절한 답이 되겠죠. 자, 이 공공선택 이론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 공급자가 이제 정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소비자, 수요자가 되겠죠. 수요자가 국민이 되는 겁니다. 공공서비스에 대해서, 공공에 대해서. 네. 자, 2번. 개인의 표출된 행태에 객관적 실질적으로 분석에 초점을 두는 연구 방법이다. 자, 이거는 뭐 행태론에 대한 또 설명이 될 거고요. 자, 형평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서비스의 공급과 생산을 정부를 통해 실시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뭐 공공선택 이론은 사실 이 위에서도 설명하고 있지만 어떤 경제학적 이론이기 때문에 형평성보다는 뭐 경제학적 어떤 이론들, 형평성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좀 될 거고요. 자, 4번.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때 공동체의 선호와 선택을 존중하고 합의를 통해 서비스를 생산 공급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공공서비스론에 대한 설명일 거고요. 자, 5번. 의사결정에 필요한 인원이 증가하며 의사결정 비용이 감소하는 반면 외부 비용은 증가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의사결정 비용이 결국은 증가하겠죠. 네, 이런 것도 답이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공공선택 이론에는 결국은 정부가 이 공공재, 공공서비스라고도 할 수 있죠. 이것의 생산자 그리고 시민의 소비자로 규정하고 있다. 그래서 시민의 편익을 극대화한다라는 관점들. 그래서 어떤 경제학적 분석 도구를 사용한다라는 건데, 그랬기 때문에 어떤 투표 규칙이라든지 투표 행태라든지 정당 정치라든지 관료 행태, 이익 집단 등의 연구에 적용이 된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요 내용들 좀 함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답이 되지 않는 내용들도 여러분들 여기 함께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 해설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살펴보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